오랜만에 용산 가족공원에 다녀왔어요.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꽤 나와 있더라고요. 저는 혼자 천천히 걸으며 꽃들도 보고 사진도 좀 남겼습니다. 요즘은 이름을 몰라도 꽃만 보면 왜 이렇게 좋을까요? 나이가 들면 자식 사진 다음 꽃 사진으로 채운다더니 <laughs> 진짜 너무 이해가 되네요. 사진보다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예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담아두면 나중에 다시 꺼내볼 수 있겠죠? 공원 한쪽 벤치에 잠깐 앉아 있었는데 풍경이 좋으니까 그냥 앉아만 있어도 힐링되는 기분. 잠깐이었지만 마음이 좀 쉬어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요즘 이런 시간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집니다. 사실 특별한 날만 기록하려 했는데 이렇게 평범한 날이 더 기억에 남을지도 모르겠네요. 여러분도 소중한 누군가와 사진 한 장 찍어보심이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